네, 안녕하세요. 서벽어린입니다. 예, 이번에는 어, 리튬 폴리머 배터리를 이용해 가지고 배터리 팩을 한번 제작해 볼게요. 이 폴리머 같은 경우에는 제가 구입한 지 한 일 년 정도 지났어요. 일 년 정도 지났고, 어, 용량은 지금 삼천칠백 밀리암페어예요. 그리고 공칭전압은 삼 점 칠 볼트, 일 에스 삼 피로 작업을 할 거기 때문에, 어, 전압은 삼 점 칠 볼트가 되고 용량은 한 십일 암페어 정도 되겠죠. 예, 십일 암페어 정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지금 배터리, 배터리를 보니까 여기 삼천칠백 밀리암페어 옆에 이씨라고 적혀 있죠. 그죠? 이게 이씨라는 게 뭘 뜻하는 거냐면, 음, 방전량을 얘기하는 거예요. 어, 어떤 거는 일 씨도 있고 이 씨도 있고 뭐 십 씨, 십오 씨, 이십 씨 막 그렇게 표기된 게 있어요. 간혹 보면 보일 거예요. 이렇게, 이렇게 제원 같은 거 이렇게 배터리에 적혀 있다니까. 이 이씨 같은 경우에는 이게 뭔 말이냐면 일 씨라고 생각을 했을 때는 삼천칠백 밀리암페어잖아요. 그러면 일 씨라고 적혀 있다고 하면 삼 점 칠 암페어의 어, 방전 용량이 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게 이제 이 배터리가 가진 한계치인 거겠죠. 최대 용량. 그러면 이 씨 같으면 이게 곱하기 이예요. 삼 점 칠 곱하기 이. 그러면은 한 칠 점 사 암페어입니까? 칠 점 사 암페어 정도가 이 배터리의, 어, 용량이라고 보시면 돼요. 출력 용량이죠. 저 암페어. 예, 그렇게 십 씨면은 삼십칠 암페어가 나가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 고방전 같은 경우에 보면은 뭐 십 씨, 십 씨도 있고 뭐 십오 씨 막 그런 게 있죠. 이게 C가 방전량을 뜻하는 거예요. 방전량. 예, 우선 참, 요거 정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네, 요걸로, 어, 일 에스 삼 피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. 그리고 리튬 폴리머 같은 경우에는 뭐 두 개 정도는 이렇게 두 개를 병렬로 연결할 때는 이 상태로 그냥 뭐 테이프로 묶는다든지 이렇게 연결하면 묶으면 될 것 같은데, 만약에 이제 세 개 이상, 그러니까 세 개 이상 시작해가지고 뭐 열 개까지 이렇게 묶는다고, 이제 병렬이죠. 병렬로 연결한다고 했을 때 경우 이렇게 이제 이렇게 여러 개가 될 거 아닙니까? 여러 개가 됐을 때, 음, 막 이 테이프로 이제 테이핑을 하게 되면 이 간격이 없잖아요. 그죠? 간격이 없기 때문에 나중에 배터리가 혹시나 이제 하나 정도가 고장이 나가지고 뭐 부풀어 오른다든지 아니면 불량이 났을 경우 이게 외관상 보고 판단하기가 힘들어요. 그리고 또 이게 충전하고, 어, 방전할 때 어느 정도 부풀었다가, 어, 수축했다가 한다고 해요. 그렇기 때문에 아주 미세하지만 작은 틈 정도를 이렇게 두고, 이렇게 틈이 있죠. 이렇게 틈을 두고 작업하는 게 좋아요. 그래서, 어, 이렇게 연결을 할 때, 음, 양면 테이프 있죠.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 가지고, 음, 공간을 만들어주면 훨씬 더 안전하게 작업이 돼요. 이 정도 길이 해가지고요.
두, 세 개니까 네 개 필요하겠죠. 이 정도에서 하나 반 자르고, 자르고. 뭐 어차피 이게 공간을 띄우는 역할이지 이 배터리를 잡고 있는 역할을 실질적인 지지 역할은 아니거든요. 공간을 띄우는 데 의미가 있는 거고, 배터리를 잡아주는 거는 실질적으로 테이프로 감싸주면서 해야겠죠. 자, 요렇게 해가지고 양쪽에 이렇게 붙여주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 이렇게, 자, 이렇게 붙이고, 자, 이런 식으로 떨어뜨려 가지고, 자, 요렇게 한 개, 자, 요렇게 묶고, 자, 요렇게 해가지고 똑같은 방향으로 해야겠죠. 자, 요렇게, 자, 이런 식으로 붙이는 거예요. 보면 간격이 보이죠? 틈이 생겼죠? 이렇게 이렇게 틈이 생기는 게 좋은 거예요. 그 나중에 이제 배터리가 만약에 이제 임신하게 되고 부풀어, 부풀어 오르면, 이 녀석이 부풀어 오르면 이렇게 봐도 아, 이, 이 셀이 잘못됐구나 또 알 수 있고, 또 자연적으로 방전, 아, 방전하고 충전하면서 수축되고 또 하면서 이제 공간을 확보해 주니까 안전하게 되는 거예요, 팩이. 자, 이런 식으로 만든다는 거. 폴리머 만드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됐고요. 딱 하게 붙어졌다, 그죠? 자, 뭐 세 개밖에 안 되니까 조금 비뜬 거는 문제 안 될 것 같고요. 자, 이제 납땜, 어, 이게 폴리머 같은 경우에도 단자가 큰 게 있어요. 용량이 뭐 사십 암페어짜리, 아, 사십 암페어란다. 사십 에이에이치나 뭐 큰 거 같은 경우에는 <clears throat> 이 단자도 크겠죠. 방전량이 많으니까. 근데 이거는 작으니까 뭐 리벳을 친다던가 스폿을 친다던가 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납땜으로 할게요. 이렇게 납땜 면적을 좀 만들어주고, 이런 식으로 납땜할 수 있게 면적만 만들어주는 거죠. <clears throat> 자, 이렇게 만들어주고 납땜하면 될 것 같은데, 어, 주의할 게 뭐냐면, 이 폴리머 같은 경우에는 이 단자가 지금 약하잖아요. 솔직히 이거 영, 일, 일티도 안 될 것 같아요. 억수 얇아요. 이 단자가 외부에 이렇게 뭐 닿는다든가 이렇게 찌그러지면 좀 위험하겠죠. 그래서 어딘가에 고정을 할 때, 그러니까 제품에 고정을 할 거 아닙니까? 그러면 이 부분이, 이 단자 있는 부분이 절대 어디에 닿이지 않게끔 확실하게 고정을 해주던가, 아니면 여기에 뭐 닿이, 닿이더라도 이게 단자가 휘거나 굽지 않게끔 그 철저하게, 이게 뭐라고 해야 되나, 음, 막아줘야 돼요. 하여튼간에 뭐, 뭐라고 표현할지 모르겠네. 이렇게 이게 변형이 되지 않게끔 확실하게 뭘로 이렇게 막아줘야 돼요. 예, 요거 꼭 조심해야 되고요. 이제 뭐 납땜만 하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세 개를 삼 피니까 이렇게 단자 하나를 이렇게 똑같은 극을 납땜해서 연결해 주면 되겠죠. 이러면 삼 피가 된 거죠. 자, 이러면 이제 일 에스 삼 피가 된 거예요. 이쪽은 플러스 같은 거, 마이너스 같은 거 세 개씩 됐죠. 자, 일 에스 보호회로예요. 피씨엠이라고도 부르죠. 이렇게 허용 전류가 오 암페어인가 아마 될 거예요. 오 암페어. 자, 요거 이제 연결해 주면 되겠죠. 마이너스, 아, 플러스 이쪽에. 이게 어디 외부 충격에 의해 갖고 단자가 흔들리거나 비틀리거나 떨어지면 안 되니까 여기를 좀 보강을 좀 해줄게요. 스티로폼을 이용해 가지고.
테이프 잘못 뜯어가지고 이렇게 동가리 난 것들 모아놓은 게 있어요. 이 캡틴 테이프가 좀 상대적으로 좀 비싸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아껴놨던 것들, 모아놨던 것들 이렇게 재활용할게요. 자, 다시 이쪽으로 나가자. 아, 일로 나갈까? 일로 나가서 상관없죠. 자, <clears throat> 완성이 됐어요. 일 에스 삼 피 리튬 폴리머 십일 에이치 용량입니다. 자, 이제 다음 편에는 음, 요 녀석을 이용해 가지고 또 저, 재밌는 자작거리로 찾아뵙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